안녕하세요, 집연구소입니다. 이번에는 의자를 하나 가져왔고요. 하이엔드급 의자를 하나 가져왔는데 이건 리뷰는 아니고 그냥 간단한 개봉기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제품을 이제 전날 받았는데 이 개봉기를 찍으려고 이거를 전날부터 앉아보지도 않고 지금 이대로 그냥 냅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까보고 어떤 느낌인지 보고 이제 첫인상 정도로 이번 영상을 마무리를 할 거예요. 일단 이 제품을 한번 열어보고 시작할까요? 비닐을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네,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굉장히 좀 유선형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돌려보면 어, 확실히 등이 조금 특이한, 굉장히 등 부분이 특이하네요. 이런 제품으로 이거 아시는 분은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제품은 해워스의 펀 체어입니다. 제가 해워스 조디 체어를 쓰고 있다는 거는 제 채널을 기존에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조디 체어도 독일의 이토 디자인이 디자인을 했었는데 이천사 년에 그건 디자인을 했었고요. 이 펀 체어도 이제 해워스와 이토 디자인이 같이 만들어낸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이토 디자인이 디자인을 한 걸로 알고 있고요. 가구로 치면 굉장히 최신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가장 큰 특징으로는 역시 등판의 구조가 가장 큰 특징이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게 구멍이 쭉쭉 나와 있죠. 여기가 지금 lumbar support가 없는 구조예요. lumbar support가 없는 구조고, 이게 지금 네 개의 레이어로 되어 있어서 제가 지금 만지기에는 기본적으로 메쉬 형태의 의자들은 등판에 cushioning이 없거든요. 아무래도 그 메쉬 자체의 탄성으로 느껴지는 편안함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그냥 등판 자체도 cushioning이 존재합니다. 굉장히 이렇게 폭신폭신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지금 첫 느낌이 굉장히 신선하네요. 특히 lumbar support가 없고 이 형태로 지지를 한다는 게 조금 신기하긴 합니다. 앞쪽에 두 개의 레이어, 그리고 이쪽 공간이 이렇게 떠 있는데 뒤쪽에 또 레이어 두 개 해서 총 네 개로 레이어가 형성이 되어 있네요. 이 fern이라는 거는 에프이알엔, 이거는 양치식물을 얘기하는데 뭐 쉽게 말해서는 고사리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연에서 어떤 그런 아이디어를 따와서 이걸 이제 인체공학적으로 이제 디자인을 적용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렇고, 오늘 개봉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첫 착석감, 그 느낌이겠죠. 제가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도 조디처럼 뭐 포워드 틸팅 이런 것들을 다 되고요. 좌판 길이 조절, 하이엔드급은 뭐 높이 조절 다 되겠죠. 네, 이렇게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음. 락을 한번 걸어보고 앉아보고요. 어, 이렇게 등판에 락을 걸어도 어느 정도 유격은 있다는 거, 이거는 뭐 없는 의자가 거의 없죠. 조디부터 이어지는 이 쓰리디 팔걸이 굉장히 부드럽고 유연합니다. 이렇게 아주 안쪽까지도 넣을 수 있다는 점은 네, 확실히 조금 더 확장 길이가 조디에 비해서 조금 더 길어진 느낌이 나고요. 그럼 틸팅을 한번 풀어보고, 이게 헤드레스트는 지금 없는 상태의 제품이에요. 헤드레스트가 없는 상태의 제품인데 뭐 목이 지지가 되긴 하네요.
지금 lumbar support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허리를 상당히 많이 지지해 줍니다. 이거 되게 특이한 느낌인데, 등판이 S자긴 한데 어쨌든 근데 완전히 S자는 아니고 우리도 다 척추가 나눠져 있잖아요. 이 우둘투둘한 거를 조금 다 부분 부분 좀 지지해 주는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 등판이 다 구멍이 나서 따닥따닥따닥 끊어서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lumbar support가 없는데 lumbar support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허리를 생각보다 단단히 지지해 주고요. 지금 가장 놀랍게 느끼는 점이 지금 하나가 있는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여기 어깨 라인에 원래 등판에 이 프레임이 이렇게 있으면 의자의 프레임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 등판의 프레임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등판의 프레임이 안 느껴져요. 그러니까 내 몸은 이렇게 지지를 했는데 이 바깥쪽 라인은 열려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깨가 이렇게 뒤로 가도 전혀 뭐 어떤 걸리적거림이 없고, 원래 등판이 이렇게 느껴져야 되는데 뭔가 이 뒤쪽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이 의자의 첫 느낌은 어, 되게 상쾌하다. 상쾌한 의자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지지해주면서 어깨 쪽이 시원한 느낌. 네, 요게 이제 가장 큰 착석감의 이제 첫 번째 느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거는 생각보다 이 등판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좋고요. 그런데 이거는 첫인상일 뿐이고 이제 조금 더 앉아봐야 이 제품의 이제 진가 그리고 단점까지 알 수 있겠죠. 최소 한 달 정도는 더 앉아보고 롱텀 사용기와 함께 이 제품을 한번 조금 쪼개서 쪼개서 알아보는 리뷰를 한번 더 가져볼게요. 일단은 좀 상쾌한 의자다, 등판이 상쾌한 의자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리뷰는 개봉기는 여기까지였고요. 제가 다시 한 번 더 제대로 된 리뷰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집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